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임영웅님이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에서 사관왕을 차지를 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순간이 아닐 수 없었는데요. 깜짝 장면들이 지금 포착이 된 상황입니다. 은하스타가 좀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상 하나를 더 추가시켰습니다. 엄청나죠? 이름이 좀 독특합니다. Full name이 Fabulous 상입니다. 나는 딱 영웅님이 받으러 나와서 수상 소감을 또 이야기를 하죠. 오늘 세 번째 받은 영광을 누리게 됐는데요. Fabulous. 저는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영시대 여러분께서 이렇게 멋진 상을 만들어 주셨으니까 마음이 따뜻하고 너무나도 행복합니다. 앞으로도 노력하는 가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영시대 사랑합니다! 라면서 깜짝 고백을 하죠. 근데 참 솔직하죠. 이 Fabulous 상을 사실 많은 분들이 모를 거예요. 영웅님도 그냥 솔직하게 모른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사실 이렇게 아는 척하면서 감사합니다 해도 되는데 좀 이게 이 아티스트 임영웅의 어떤 성격이 좀 아닌가 싶어요. 솔직한 성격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나오네요. 지금 에이에이에이 Fabulous 상 임영웅 딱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영시대분 찾는 거 인상적이었고요. 또 상을 받으러 나올 때 보셨어요? 영웅님이 상을 받으러 나올 때 트로피를 살짝 낚아챘죠. 기쁜 마음에 좀 들뜬 마음을 좀 표현을 한 게 아닌가 싶어요. 트로피를 딱 획득하는 아티스트 임영웅의 모습. 입도 확 하면서 잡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세 번째 상이니까 좀 여유가 있지 않나 싶어요. 또 지금 이 Fabulous 상이 정확히 이제 어원이 뭐냐면 지금 이렇게 이런 뜻입니다. 기가 막히게 좋은, 멋진, 엄청난, 굉장한, 우아에 나오는 한마디로 너무 좋은 상이죠. 너무나도 반가운 소식입니다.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대상을 받았습니다. Full name은 올해 스테이지 대상입니다. 영웅님이 호명되자마자 성큼성큼 앞으로 나와 수상 소감을 밝혔습니다. 자세히 보면요. 오늘 참 많은 상을 받게 됐습니다. 인기상, 핫트렌드상, Fabulous상, 또 이렇게 대상까지. 네, 한 해 동안 정말 많은 사랑을 보내주신 우리 수많은 여러분들 영웅시대에 감사하다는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너무 행복하고 이렇게 fabulous한 어워즈에 invite 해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에이에이에이 관계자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멋진 시상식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이 말을 살짝씩 영어로 했어요. 마지막으로 영웅시대 항상 감사합니다. 건행하고 또 마무리가 됐습니다. 또 이제 엠씨도 아티스트 임영웅의 대상과 사관왕 축하드린다고 말을 했죠. 와, 정말 임영웅의 날이 좀 아닌가 싶습니다.
아티스트 임영웅이 일본에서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열창을 했습니다. 정말 엄청난 무대였습니다. 분명히 먼저 말씀드릴게요. 생 라이브입니다. 아래 아무것도 깔지 않았습니다. 그냥 임영웅은 목청 하나로 지금 이 넓은 무대를 다 채웠습니다. 정말 엄청난 무대였죠. 일단은 이거 이제 일본이기 때문에 음향 시설이 좀 우리나라 좀 차이가 있을 거예요. 더 좋은지 안 좋은지는 뭐 알 수는 없지만 어떤 상황에서도 임영웅은 멋지게도 라이브를 해냈죠. 지금 보면은 이렇게 무대 너무너무 예쁘죠. 살짝 눈이 내린 집에 좀 모습이었습니다. 뭐 뒤에 아무도 없었어요. 임영웅 혼자 그냥 한 거예요. 이 넓은 무대를요. 근데 빈 느낌 없었고 허전한 느낌 없었습니다. 라이브를 너무 잘했기 때문이죠. 마지막에 정말 너에게 닿을 때 오 하는데 와 진짜 내가 임영웅이다. 내가 대한민국의 국민 가수 임영웅이다. 내가 오늘 대상 받은 임영웅이다. 딱 이 말을, 이 표현을 가창력으로 좀 증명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또 이어서 신곡이죠. 폴라로이드를 불렀습니다. 느끼셨어요, 여러분? 라이브일까요? 아닐까요? 이것도 백 퍼센트 라이브입니다. 왜냐하면은 요즘에는 이렇게 에이알이라고 해서 가수가 노래 부르기 전에 숨소리도 다 같이 녹음을 해요. 그래서 웬만한 사람 아니면 판단을 못합니다. 근데 임영웅님은요, 폴라로이드 시작하고 얼마 안 있어서 바로 자신의 오른쪽 귀에 있는 인이어를 빼버렸어요. 이건 뭐 딴 사람이 봐도 귀에 인이어 뺀 거 보면은 그냥 무조건 또 생 라이브란 얘기죠. 어땠나요? 엄청났죠. 뒤에 막 클라이막스로 갈수록 무대 효과가 반짝반짝 효과가 나오면서 고급스러운 무대에 좀 정점을 찍었습니다. 이제 폴라로이드 마지막에 살짝 가성이잖아요. 거길 영웅님이 가성으로 쫙 지르는데 와 정말 아티스트 임영웅이 정말 많은 연습을 했구나. 신곡인데도 정말 많이 불렀겠구나. 노력에 결과물이 좀 나온 것 같습니다. 팬들 반응 좀 볼게요. 가성 미쳤다. 라이브 맞나요? 헷갈린다. 목에 씨디를 장착했다는 소문이 있죠. 콘대도 맨날 놀랍니다. 진짜 미쳤구나. 폴라로이드 무대 연출 너무너무 좋다. 이쁘네. 이쁘게 해주셨어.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또 영웅님 대상 받았을 때 재치있게 영어 섞어가면서 이야기한 거 센스 있다고도 표현을 하고 있어요. 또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또 팬들을 위해서 인증샷을 찍었습니다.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레드카펫에서 찍었는데요. 보면은 사관왕 인증하고 있고 임영웅님이 트로피 네 개 딱 들고 있네요. 위엄 있는 모습 기뻐 보이죠? 옷이 바뀌었습니다. 살짝 숏상이고요. 니트 재질인 것 같아요. 안에는 이제 검은색 프릴이 좀 들어가 있는 니트인 걸 좀 알 수 있죠. 또 이런 모습도 있어요. 영웅님이 양손에 두 개씩 트로피를 들고 웃고 있는 모습이죠. 들어 올렸네요. 근데 반응 보면은 아우 멋있다, 최고다, 축하해요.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영임이 지금 라이브를 너무 잘해서 이제 탑 팬덤 사이에서 이런 말이 나오고 있어요. 임영웅 때문에 음향을, 음향 구리다, 음향이 별로였다, 음향이 엉망이었다, 이런 말도 지금 못한다고 합니다. 반응을 보면은 장인은 도구를 탓하지 않지. 임영웅 라이브하기 전까지는 음향 구리다고 난리였어. 항상 음향을 정리를 하네 임영웅이. 음향 질 감별사 임영웅. 임영웅 항상 음향 별로면 도중에 인이어를 빼버리더라. 작년 골디랑 서가대도 그랬어. 정말 임영웅 나오기 전까지는 음향 이상하다고 난리였어. 뭐 다양한 또 반응을 보이고 있네요. 정말 임영웅님이 음향을 정리해주는 좀 정의의 남자가 된 것 같습니다. 또 지금 실시간으로 이 아티스트 임영웅의 무대를 올린 스태프분이 좀 있어요. 이제 그분의 인스타그램인데 지금 이 모습입니다. 영웅님이 상을 받고 옆쪽을 바라보면서 지금 좋아하는 모습이죠. 글을 좀 보면은 오늘도 무사히 공연 촬영 끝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시선이 지금 객석을 보는 것 같은데 한층 더 성숙한 아티스트의 모습이 좀 아닌가 싶습니다. 또 지금 기자분들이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임영웅님의 무대가 지금 찍혔죠. 정말 고퀄이에요. 기자분들이 정말 일본을 좀 많이 가신 것 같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또 이런 모습도 있고요. 자, 아티스트 임영웅이 좀 시간이 늦었기 때문에 오늘은 일본에서 잠을 잘 것 같아요. 그리고 서울로 올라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일정이 좀 허락이 된다면 일본의 정취를 느끼면서 좀 힐링하는 시간, 또 음악적인 영감을 얻는 시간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의 에이에이에이 시상식 대상 소식 좀 전달해드렸습니다. 정말 올해는 임영웅의 해가 좀 아닌가 싶어요. 많은 것을 이룬 값진 해였습니다.